자, 오늘은 지난번에 다 둘러보지 못했던 산맥들을 방문해 볼 건데요. 오늘 방문할 산맥은 총 네 개의 산맥입니다. 잃어버리면 엄청 추워요. 잘 따라오세요. 우라질 왜 먹지를 못하니가 아니라 우랄 산맥. 우리가 어릴 때부터 귀에 피나도록 들어왔잖아요. 우랄 알타이어족. 맞아요. 그 우랄이에요. 우랄 산맥은 유라시아의 경계, 그러니까 유럽과 아시아를 나누는 기준으로 유명한데요. 우랄 산맥은 우리나라의 날씨에도 큰 영향을 미쳐요. 특히 겨울 우랄 블로킹이 발생하면 한국은 냉동실이 되어버리죠. 북극의 얼음이 녹으면 이때 발생한 에너지가 대기로 올라가고 북극 공기를 잡아주는 소용돌이가 약해져요. 이때 소용돌이에 묶여있던 북극의 찬 공기가 탈출을 감행하면서 주변을 꽁꽁 얼어붙게 만들죠. 그런데 이 차가운 공기가 이동하는 길목에 우랄 산맥이 세로로 떡 버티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차가운 공기가 동서로 갈라지면서 우리나라와 모스크바 방향으로 흘러가는 거죠. 우라질 추위의 원인이 우랄 산맥이었다니. 음, 누구나 아는 세상에서 가장 유명한 산맥, 바로 히말라야 산맥이죠. 우리는 이상하게 높은 걸 좋아하잖아요. 세상에서 가장 높은 에베레스트 산이 있는 곳이에요. 히말라야에는 팔천 미터급 고봉이 여덟 개, 육에서 칠천 미터급 고봉은 뭐 세는 게 의미가 별로 없고요. 팔백 킬로미터대에 넓게 펼쳐져 있다고 해요. 히말라야 산맥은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남극과 북극을 제외한 육상에 존재하는 최대의 빙하지대거든요. 히말라야 산맥 주변 국가들에게 물을 공급하는 수원지의 역할을 해요. 여기서 시작된 물줄기가 중국의 황하와 양쯔강, 미얀마, 태국, 라오스, 캄보디아, 베트남을 연결하는 메콩강, 그리고 인도의 갠지스강과 인더스강까지 흘러가요. 나이가 좀 있는 분들이라면 권투 선수를 떠올릴 거고, 요즘 사람이라면 악동 빌런 로키를 떠올리겠지만 진짜 로키는 산맥이죠. 로키 산맥은 캐나다부터 미국까지 남북으로 길게 연결된 모습을 하고 있는데요. 그 길이가 무려 사천팔백 킬로미터, 미국의 약 삼천 킬로미터, 캐나다의 약 천팔백 킬로미터 정도 걸쳐 있는데 희한하게도 사람들은 캐나다 로키 산맥을 더 좋아한다고 해요. 로키에 간다면 루이스 호수와 컬럼비아 대빙원에는 꼭 들러야 하는데요. 루이스 호수의 신비로운 물 색깔과 경치는 정말 와우. 그리고 루이스 호수에 간다면 페어몬트 샤또 레이크 루이스 호텔에 꼭 가야죠. 가격도 얼마 안 해요. 가장 싼 방이 일 박에 오십오만 원 정도 하네요. 아, 제가 호텔 엄청 좋아해서 세계의 호텔도 한번 다뤄보고 싶긴 한데 여기에서 묵는다면 맑은 공기 마시며 멋진 호수의 모습을 하루 종일 바라볼 수 있겠죠. 두 번째, 컬럼비아 대빙원. 면적은 서울의 절반이 넘고 두께는 최대 삼백오십 미터에 달한다고 해요. 에펠탑의 높이보다 더 두꺼운 두께를 가진 얼음덩어리 위에 올라서는 놀라운 경험을 할 수 있죠. 총 여섯 개의 빙하로 이루어져 있는데 여러분이 갈 수 있는 곳은 길이 육 킬로미터, 폭 일 킬로미터의 베스카 빙하예요. 사실 가보면 이게 빙하인가 싶을 정도로 그냥 얼음 평지인데 지구온난화가 계속된다면 몇십 년 후에는 만나보지 못할지도 모른다니까 캐나다에 간다면 꼭 한번 다녀오세요. 더 오래 모두 같이 보려면 온난화를 늦추기 위한 노력도 계속해야겠죠. 지구에서 가장 긴 산맥, 바로 안데스 산맥인데요. 남미 서부 연안을 따라 베네수엘라부터 아르헨티나까지 총 일곱 개의 나라에 걸쳐 길게 뻗어있는 안데스 산맥은 그 길이가 칠천 킬로미터나 돼요. 해발 육천 미터 이상의 고봉이 오십 개나 되죠. 최근 미국 휴스턴대 지구대기과학과 체니웨이 교수팀이 이 거대한 안데스 산맥이 어떻게 생겨났는지 연구한 결과가 발표되었는데요. 나즈카판이 남미 대륙과 충돌 후 북쪽에서 섭입되기 시작해 점차 남쪽까지 뻗어나가면서 지금의 긴 안데스 산맥을 형성했다고 해요. 일억 년 전 중생대 후기 이후 나즈카판의 섭입 과정과 이에 따른 안데스 산맥의 진화 과정을 시뮬레이션했다고 하는데 일억 년 전이면 둘리 엄마가 살던 음...
안데스는 고대와 관련되어서 빼놓을 수 없는 곳이기도 하죠. 여기가 바로 안데스 문명이 시작된 곳이기 때문이죠. 강이 있는 곳이 아닌 산의 터전을 잡았던 신기한 잉카 제국. 안데스에 간다면 잉카 제국의 흔적이자 세계 칠 대 불가사의인 마추픽추 안 가볼 수 없겠죠. 마추픽추로 가려면 쿠스코에서 열차를 타거나 트레킹 투어 코스를 이용할 수 있어요. 마추픽추에 가면 기념 스탬프 찍어준다니까 여권 잘 챙겨가세요. 오늘은 세계의 주요 산악 여행지들을 둘러봤는데요. 먼지를 막아주기도 하고 전쟁을 위해 넘어야만 하는 고비이기도 했고 멋진 관광지이기도 하면서 물을 공급해주는 수원지 역할도 하고 고대 문명의 발상지이기도 한 거대한 산맥들. 중요한 건 지구온난화 속도를 늦추지 못하면 산맥이라는 거대한 자연이 주는 선물들이 재앙으로 돌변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연이 주는 혜택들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누린 만큼 자연을 보호하기 위한 적극적인 행동들을 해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 산악여행 마음에 드셨는지 모르겠네요. 우리 다음 주에 또 만나요.